여러분 안녕하세요, 빵셔틀입니다. 오늘 가져온 이벤트는 진짜 대박, 장난 아니야. 그게 뭐냐, 멋이냐, 멋있갱이냐, 바로 워너원 씨디입니다. 워너원 씨디. 오. 저희 팀의 음악평론가 피디님이 한 분 계세요. 이 사인 씨디 리뷰를 한번 한 다음에 선물을 드리는 시간 가져보도록 할게요. 그 주인공은 바로 이정윤 노디 피디님입니다. 아니 그냥 바로 옆에 계시다가 바로 들어오면 되는데 저 끝에서부터 이렇게 걸어오시면 어떡해요. 이게 어떻게 읽어야 되는 거야?
네네.
워나원이라고 돼 있는데 정확하게 뭐예요? 그룹.
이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예, 와나완, 와나완이라고 부르면 됩니다.
네. 네. 음, 음, 멤버 구성은 어떻게 돼 있는 건가요?
어, 보시다시피 이 친구들은 네, 열한 명. 그래서 이제 와나완 열한 명, 열하고 하나, 와나완. 뭐 형식이 뭐 동민이, 얘가 이제 민철이.
얘 강다니엘인데?
아, 강다니엘. 강다니엘이 원래 본명이지 민철이.
아, 민철이.
에?
손바닥. 이게 몇 집이죠?
뭐 다 집이 있겠죠 뭐.
손바닥.
다 타이틀곡이 와나완.
타이틀곡이 뭐예요 그러면은? 네. 손바닥.
아, 다 들어봤죠 노래는. 예.
그러면은 가장 좋았었던 부분.
가장 좋았던 부분이 와우 이 부분.
손바닥. 와우!
예, 옹성우가 약 사십삼 초 부분에서 와우 이걸 해요.
이랬다고요? 아쉬웠던 부분은?
그 아쉬웠던 부분이 이제 강다니엘이 육 번 트랙에서 예, 육 번 트랙 강다니엘이 이렇게 숨 쉬는 부분이 있어요.
육 번 트랙 없어요. 손바닥 네.
처음 들어갈 때.
아, 그래요?
그 부분이 너무 마음에 안 들더라고요.
손바닥.
아, 근데 전체적으로 굉장히 명반입니다.
전체적으로 명반이다.
예.
아, 첫, 그럼 내용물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. 이건 뭐예요?
요거는 이제 이 친구들이 글을 썼어요.
글이요?
자기의 마음을 모아서 하나하나 글을 썼습니다.
오, 진짜 그런 것 같은데요? 어, 이거, 이거, 엄, 와, 엄, 노패킹이에요.
예. 아, 열 수가 없다. 아, 아쉽다.
이거 뭔지 모르겠어.
예, 볼 수가 없습니다. 아쉽네요.
와, 이거 열어보고 싶다. 그 다음은 씨디고. 어.
씨디가 총 두 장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저 다 압니다.
한 장, 손바닥 대.
이게 네.
사진집인데요. 첫 장은 뭘로 돼 있나요?
두 번째 장은 이제 단체 사진이 나오죠.
어떻게 하고 있는데, 포즈는?
포즈 뭐,
와.
뭐 이런 다양한 포즈가 있습니다. 예.
아, 근데 요러고 있네요. 한 말씀 하시죠.
어, 우리 와나완 친구들, 어, 아주 정말, 정말 열심히 어렸을 때부터 가수가 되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해가지고 드디어 이제 가수가 돼가지고 이렇게 열한 명이 모여서, 예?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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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이렇게 사인도 해가지고 사인 씨디를 누구한테?
네.
빵셔틀 친구들한테 주기 위해서 이렇게 노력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?
어떻게 받을 수 있나요, 이거?
여거 댓글에다가 내가 받고 싶다, 나 워너원 팬이다, 혹은 뭐 빵셔틀의 팬이다, 나 좀 줘라, 그런 간절한 마음으로 댓글을 달고 또 좋아요도 누르고 또 구독도 누르고 알림 설정까지 누르면 이렇게 열한 명의 피땀 흘려 만들어낸 이 앨범을 또 나도 또 이렇게 정성을 다한 이 앨범을 준다는 거죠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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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시만요. 나도 또 이렇게 정성을 쏟아야 돼. 그럼 마무리 슬슬 짓도록 하고요.
네.
여러분들 워너원 이, 그 사인 씨디, 친필 사인 씨디고요. 그 이정윤 피디님, 노디 피디님의 평론이 마음에 들지 않으셨던 분들만 구독을 눌러주시면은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. 그럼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너 그리고 나 따라와.
워너원 사랑합니다. 와나원 아닌 워너원이에요. 워너원.